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넘어갈게요.
점수 차이 왜 이렇게 많이, 점수, 아, 휴먼 있구나.
어, 뺏겼어. 어, 윈스턴도 뺏겼어.
왜?
안녕하세요, 힐러듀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부님 질차 삭제하기 전에 빨리 내놓으세요.
토르비욘 형님 혹시
아, 저 근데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
아, 수부님 제가 계속 드릴게요. 저 미친 짓 했군요. 죄송합니다.
아, 미친 짓이 아니라 같은 구간 사람인데 그런 게 어딨습니까?
토르비욘 형님 혹시 윈스턴 가능하신가요?
아, 다행이다.
윈스턴?
수부님 방송 중이세요?
예.
예.
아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마땅히 내가 할 게 없어가지고.
다음 게임 갈게요. 다음 게임 갈게요.
아, 수부님 겐지 보고 싶어요, 진짜.
다음 게임 갈게요.
별반 다를 거 없어요.
다음 게임 갈게요.
똑같아요, 똑같아.
수부님 캐리 부탁할게요. 그 수부 보고 싶었어요.
빨리 질차 삭제.
김 선배님 캐리 부탁한답니다.
다음 게임 간다고. 오케이, 이번 게임 갈게요. 이번 게임 갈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번 게임 갈게요.
이번 게임 갈게요.
충신 좋고요.
근데 저 야타 루시오가 편하던데 야타 안 될까요?
예, 안 됩니다. 제가 아나 원챔이라서.
아, 그래요?
선배님 야타 오지게 잘하시지 않나요?
제가 요새 아나 물이 올랐거든요. 물이. 요새 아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나이스.
3, 2, 1.
파이팅!
화이팅!
예.
그 윈스턴님이랑 겐지님 포커스 같이 해요.
네. 예.
오케이, 오케이.
정면 겐지, 왼쪽에 디바.
이거 솜브라 있으면 재워보세요 한번.
이거 힐 밴 넣어줄게.
솜브라 정면.
크니팩 쪽으로 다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백 들어갈게요.
크니팩 쪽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아야, 우리 루시우 솜브라 뒤에 있어요, 여러분. 솜브라 뒤에
디바,
힐 밴 다 넣었어, 힐
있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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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밴 다 넣었어.
포커싱.
티르르 디바. 오늘 밤 오케이, 디바 컷.
디바 깨고, 디바 깨고.
걔 솔저 개피.
솔저 잡아야 돼. 솔저.
포커싱 당했어.
루슈 컷, 컷, 컷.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루슈랑 더블 KO거든요 지금.
Nice 수부.
솔저 개피야, 솔저 개피야.
루슈랑 러브샷 났어.
내 쪽에 솜브라, 내 쪽에 솜브라.
<laughs> 실화냐?
우리 하나 물렸어요.
아이고 씨.
아, 나 물린다. 아, 이거 안 되나?
아이, 미쳤나봐, 미쳤나봐.
형 자르고 시작했는데.
상대 디바 상태.
상대 겐지 궁 있겠는데? 제 질풍참 오지게
아,
예, 있어요.
긁어가지고.
이거 솜브라 궁도 잘함 있어요.
그만하고 있을 거야.
너무, 너무 두드려 맞았어.
아, 없어, 형들. 기다려.
네.
솔저 오른쪽 겹치고 갈래요, 겐지?
오른쪽 위에 솔저 있어.
일단 아유, 좆됐다. Volume up, volume up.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나도 데려가.
아!
용검 간다, 용검 간다. EMP 용검, EMP
아이고.
아, 힐 밴. 아, 이거
야, 우리 궁만 빼자.
용검, EMP 용검. 어쩔 수 없어.
뭐냐, 힐 밴이다, 이거.
그냥 궁만 빼도록 하자. 그냥 궁만 빼도록 하자.
EMP 용검이야, EMP 용검.
겐지 컷, 겐지 컷.
야, 궁만 빼도록 합시다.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살았다.
야, 아니야, 디바니 때리지 마. 솜브라 궁 채워주는 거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그냥 죽어야 돼. 겐지님 궁 몇이에요?
저 86.
아, 오케이. 저가 보지?
오케이, 오케이. 비트 80.
고맙습니다.
이번이 절호의 타임이야, 이번이.
오케이. 빨리 가야 돼.
이번에 못 뚫으면 진짜 거의 못 뚫는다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못 뚫어, 이번에 못 뚫면은.
오른쪽 겐지.
그게 정답이긴 한데.
자, 왼쪽으로 와봐, 왼쪽.
오른쪽 솔져 그대로.
형제. 이거 녹이고 시작하자.
윈선.
비서 먼저 땄다.
얘 궁 있을 거야, 아마.
볼륨업.
나대는 거 보니까 좀 궁 있는 타임.
아유, 안.
손보라 개피, 손보라 빠지고.
손보라 필. 까비.
빼자, 빼자, 그냥 빼자, 그냥.
오지게 물어. 와.
아, 살고 싶어.
배워야 되네.
날라갔네.
저 겐지 누구야?
얘들 EMP 찰 것 같은데, 슬슬.
잘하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이거 나노 겐지 가고 이번에 궁 다 써야 돼.
예.
예, 쟤들도 비트랑 전술 있어가지고, 이거. 자, EMP도 있을 거야, 아마 이제.
너프까지.
다시.
오케이.
큰일 났어.
우리 이거 비트 나중에 써야 돼. 솜브라 궁 먼저 쓰고 하면 안 돼요.
이거 나만 물거든? 이거 내 쪽에 붙어주세요, 루시우님.
야, 우리 드래곤볼인데? 이거 못 뚫으면 오바요.
동상 준비된 말해?
자.
정면 들어갈게요.
오케이.
둘, 셋.
EMP 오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동상.
잠깐만. 아, 저. 아, 나 해킹 먹었다. 슈발.
천천히 해봐.
아니, 비트 먼저 쓰지 말라니까.
큰일 났다.
비트 먼저 쓰지 말라니까.
아니, 우리 죽으려고 하는데? 너무 안 쓸 수가 없잖아.
아, 얘들 카운터궁 너무 많은데, 이거.
아이고.
겐지 반피, 메카 개피, 메카 개피.
아, 이거 개오바다.
쟤들 비트는 빠졌나? 안 빠졌지. 큰일 났어.
아, 이거 개오바다.
진짜 큰일 났다.
다 썼는데.
자, 한번 맥크리 한번 들어볼게요.
역시 EMP가 있었구만.
포커싱이 안 맞아, 형들. 이거 윈스턴 뛰는 거 녹이고 하자.
남은 시간 60초.
부자 걸어줄게. 못 뛰면.
역시 불스카야는 솜브라한테 모든 게 달린 맵이야.
오른쪽 2층에.
오른쪽 2층 솔져.
솔저 컷! 나이스!
솔저짤, 솔저짤, 솔저짤.
정면 바로 들어갈게요.
아니야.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녹여!
이성 보자, 윈성 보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리마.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녹여야 돼, 쟤!
매트릭스로 먹고 있어, 매트릭스로.
아.
겐지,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아, 못 받아.
됐어요.
윈스턴 잡았어? 오케이.
제발 밀지 말아줘.
겐지 컷.
나이스. 이거 송하나도 잡고 가자, 송하나.
송하나만 잡아야 돼.
네, 에임의 상태가?
에임?
에임의 상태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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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수분이 thank you, 수분이 thank you.
괜찮아, 괜찮아. 맥크리님의 자존심을 지켜줬어, 내가.
야타 형 빨리 가자. 야타 형 빨리 가자.
오케이?
아,
잊으면 안
야타 형 빨리 가자.
고마워.
돼요, 잊으면 안 돼요.
오케이. 네, 좆된 것 같아요.
손보라 개피, 손보라 개피, 손보라, 손보라 컷, 손보라 컷, 손보라 컷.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집중해. 끝난 거 아니야.
손보라 잡았어, 손보라 잡았어.
네, 망했어, 망했어요. 망했어요.
솔져 보자, 솔져 보자, 솔져 보자.
솔저 컷.
나이스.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수분이 만들어줘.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수분이 기적.
아, 윈스턴 있어, 윈스턴. 루슈 잡아주셔야 돼요.
볼륨업, 볼륨업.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필, 윈스턴.
루슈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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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죽었다. 나 죽었다. 이거 잘렸어.
겐지 반피.
수분이 기적을 만들어줘요.
비트 써마라, 비트 써마라, 비트 써마라.
기적이요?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돼.
겐지
솜브라, 솜브라.
겐지
솜브라
개피, 겐지 개피.
컷이고.
돼, 솜브라 돼.
솜브라 컷. 다 컷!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제발! 대박, 대박, 드르르, 대박. 좋아요.
거점, 거점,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송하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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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때, 떨어지면 안 돼. 안 돼.
솔져 개피, 윈스턴 개피, 솔져 개피.
솔져, 솔져 개피, 솔져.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마, 끝까지 마, 끝까지 마, 끝까지 거점 마.
솔져, 솔져 한방, 솔져. 뭐야, 오,
솔져 보자, 솔져
거점, 거점.
빠스롱 실화냐?
보자.
아, 수부님 나이스.
어, 다행이다.
개잘해. 아, 못 들은 줄 알았다.
수부 캐리다 이거. 수부 캐리다. 수부 캐리다 진짜.
아, 수부님이 다 했다, 이거.
어, 겨우 겨우 뚫었다 이거 진짜. 아, 솜브라는
아, 잘했네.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개 싫어.
오케이.
부좋아.
수부님 일단 나중에 감각하고 일단 게임 집중합시다.
겐지 빠졌어요. 질풍참으로.
송카야 너무 싫어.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개피! 윈스턴 컷!
메카 반피, 메카
겐지 개피. 나 초월
나이스.
반피, 메카 개피, 메카 개피, 메카 개피, 메카 개피.
있어, 가자.
나이스!
나이스!
두 명 죽었어!
좋아,
아,
먹어!
야타님.
한 칸만 먹으면 이겨!
아, 진짜 초월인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맥님 이리 와봐.
나 초월 있어, 조금만 버텨봐. 루시오 힐 받아야 돼.
솔저 개피!
솔저컷, 솔저컷.
솜브라, 솜브라!
벌리마, 벌리마, 벌리마.
아, 먹었어. 솜브라 heal pack 먹었어요. 이거 한 칸 먹으면 이겨요, 거의. 한 칸 먹으면은.
윈슨 개피, 윈슨 개피.
가는 중, 가는 중. 나 초월 있다잉.
아, 매트릭스 오지게 먹네, 오지게 먹어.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윈슨
다 죽어라, 미안하다.
뒤로.
개피, 윈슨 개피, 나이스. 메카 개피, 메카 개피, 메카 개피.
디바 저한테 오버클림, 디바 저한테 오버클림. 아이, 새끼들.
일로, 일로, 일로. 아.
아이, 뭐야, 욕했다, 욕했다.
아, 괜히 썼잖아, 이러면.
아, 욕하면 안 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형! 겐지 좀!
걸었어, 걸었어.
와, 반피, 루시오 반피.
솔져, 솔져! 2층 솔져! 겐지는 2층 솔져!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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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슈 컷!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컷 안 됐나?
아.
루슈 컷 나이스!
윈스턴 보자, 윈스턴.
잘했다, 잘했다.
윈스턴 보자.
벌리마, 벌리마, 벌리마.
솔져 보자, 솔져 보자.
솔져, 솔져, 솔져.
솔저 컷! 나이스! 겐지 개피!
Nice!
겐지 보자, 겐지 보자.
Nice, nice, nice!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겐지 컷!
천천히.
Nice!
이걸!
야, 집중해, 집중해!
방글라데시 스케치를 녹여버려.
솜브라 보자, 솜브라 보자.
그렇지! 컷!
아, 좆됐다, 이거 좆됐다, 제발.
컷! 컷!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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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컷! 컷!
주먹 박아! 주먹 박아! 그래, 괜찮아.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그쪽 못 박아.
디바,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드르르 디바! 오늘 밤! 내일 밤!
윈스턴 보자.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자꾸만!
윈스턴
오,
루시오 개피.
나이스!
나이스!
보자, 윈스턴 보자.
정면 솔져, 정면 솔져.
솔져 솔 솔 솔 솔 솔 솔 솔 솔 솔 솔져 컷!
오른쪽
겐지 보자.
컷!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laughs> 개시끄러.
솜브라 컷!
솜브라, 솜브라.
컷! 컷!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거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아,
어, 완막에서 여기까지 오네 이거를.
아, 재밌다.
점수 2대 0.
저 지금 멘탈 깨졌죠?
아, <laughs>
흔들리죠? 정신 흔들리죠?
아, 근데 야,
잘했다.
부자고 하니까 강 녹아버리네. 솜브라 넣자.
저희 손보라, 아, 들 거예요? 들 거예요?
당연히 솜브라 넣어야죠 여기는.
<clears throat> 저 솜브라 되는데.
솜브라 넣고.
형 솜브라 해, 형 솜브라 해.
아, 근데 나 요새 솜브라가 너무 안 돼가지고.
아, 제가 하면 안 될까요? 네, 제가 솜브라 할게요, 차라리.
솜브라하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아, 루시우.
루시우?
네.
똘비? 또 똘비? 김성태 내려주세요.
아,
아니, 저 형님 한번 하게 놔둬.
네, 그럼 원탱인데 괜찮겠어?
디바 부탁드릴게요.
괜찮아요.
저희 듀오에서 그러고 가져가서 그 디바 부탁했더니. 어허, 홀리 쉣.
토르비욘 부탁드릴게요. 토르비욘.
그냥 이렇게. 가자, 갑시다.
토론도 괜찮은 것 같은데?
가보죠.
이거, 루시우 잘 지켜줘야 돼요.
감도가 5.5입니다. 5.5.
솔저 12K 구데기야, 구데기.
5.5야.
안 좋아. 빡빡이.
A 돌리면 김성태 좀 내려주세요.
아.
적의 공격까지 30초.
근데 여기 톨비 자리 잡을 데가 있나요?
요새 톨비 여기서 쓰는 걸 못 봐가지고.
그니까요. 계단에 딱 해봤자 어차피 뒤로 돌아서 바로 깨질 텐데.
4, 3,
어허. 살짝 거점 뒤쪽에 해놓죠?
화이팅, 화이팅.
한번 차례 그럼 여기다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여기다가.
파이팅!
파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250개 해킹해놨어요.
진정해, 진정해.
겐지.
겐지,
돌진조합이다, 이거.
그리고, 겐지까지 있어요?
맥크리, 겐지, 루슈,
이게, 우리,
나 어그로 바꾼다, 나는.
맥크리.
확인.
인선 뛰었어요, 일단 한번.
이거 저거 먹으면서 하자, 먹으면서.
75개 토 해놓게 기다려봐. 75개 해놨어요.
겐지 마피.
겐지 반피 아직.
아나 왼쪽에 있다.
EMP 절반, EMP 절반.
아나 왼쪽 하나다.
겐지 마피, 겐지 마피, 겐지 피, 겐지 피.
아나 컷!
야, 아나 왼쪽 하나다.
컷!
오케이.
아나.
와! 표날보 실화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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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반피.
솔 오케이, 겐지 내가 볼게. 겐지 루시오가 이긴다. 잘 봐라.
맥크리 뭐야 이거. 맥크리 왜 여기 있어 얘.
오케이.
겐지 2층 올라갔어요.
아, 못 봤지, 왜? 윈스턴이랑? 아,
야, 루시오, 의사님 내가 지켜주지 못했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미안하오. 맥크리가 쌍개피.
컷! 컷!
이거 돼, 이거 돼?
수부님, 아이고, 수부님.
겐지 개피. 그렇지. 나이스! 나로 발사!
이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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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돼, 안 돼.
EMP 있어요, 저 일단.
나 다 왔거든?
야, 비빈다. 제가 비빌게요. 제가 비빌게요.
윈스턴 윈스턴 피! 디바 피, 디바 피! 디바 피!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되나?
아니야, 일단 해봐. 끝까지 봐. 일단 끝까지 봐. 이거 heal pack 먹으면서. 아이고.
윈스턴 피, 윈스턴 피!
써마다.
한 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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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왼손 컷! 컷!
거기서.
컷!
삐삐.
타이킹, 타이킹, 타이킹.
나이스.
루슈 잡아야 돼. 루슈 있어요.
아, 슈발!
루슈 있어.
왼쪽에! 왼쪽에 맥크리 겐지! 왼쪽에 맥크리 겐지 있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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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디바방, 디바방. 아, 이거 메카 그거 쓰겠다.
자, 너도 빠지고.
안돼. 빨리 터뜨렸어야 되는데. 자동 못 쓰게.
왼쪽에 맥크리 있어요.
이걸.
맥크리 잡아야 돼.
아, 맥피반.
맥크리 못 자르나, 이거?
아이고, 진짜.
아, 막을 수 있었는데.
빼요.
손바람이 여기 이제 heal pack 먹어야 될 것 같아, 슬슬.
겐지 짤.
맥크리 피해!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석양 썼어요.
<laughs> 솔직히 샷건까지 치면 안 돼. 힘들어. 아파, 아파, 아파. <laughs> 안 해.
맞네, 진짜. 오늘 성광 난사, 섬난 더럽게 많네.
김 선배님 오늘 섬광 유독 많이 맞으시네요.
아. 성광
진정해, 선생님. 아이고.
아나 수면 빠졌어요.
스턴 걸린 횟수 메달 있었으면 금메달은 따놓은
자, 우리 이거 바로 들어온다. 쟤네 바로 들어온다.
집중해, 집중해, 바로 온다.
당상이었는데 아깝다.
맥보자, 맥필, 맥필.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짤.
성검 들어와요.
뽕겐지야! 아나 물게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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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겐지 물렸어, 겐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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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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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물렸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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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개피, 아나
아나 어디 갔어?
겐지 물렸어.
아나.
개피.
어, 뭐야, 뭔 데미지야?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어마라, 씨!
거점 막아야 돼요.
EMP 있어, EMP 있어!
하이킹, 하이킹.
아, 이 새끼들 나만 때려, 이 새끼들 나만 때려. 아이, 갑자기.
윈스턴 윈스턴 컷!
어디 컷! 컷! 컷!
루시필, 루시필.
솔저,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네,
루시필! 루시필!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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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그럼 맥크 컷.
여러분, 저 안 해도 돼요? 안 와도 편할 것 같아요.
겐지 짤, 겐지 짤.
족같네, 진짜. 오늘.
소리 들겠나, 이 정신
일로 와요. 수부님, 일로 와봐. 수부님, 일로 와봐. 수부님. 아이고. 그냥 가버리네. 무시당했어.
윈선 2층. 윈선 왼쪽 2층.
아, 네, 아나 한번 해보고 아나 더 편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맥크리.
아, 나 물렸어.
맥크리 성광 뺐다.
미안해, 친구들. 진짜 미안해.
우리 손가락 잘렸어요. 수부님, 잠깐만, 수부님, 잠깐만. 나 총알.
메카개피.
필 펑.
와, 역시 기다리는구나 이 자식.
어쩜.
정면에 맥크리 보는 중. 거점에 맥크리 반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바이킹.
나이스! 오늘 디바공이 대박이 왜 이렇게 잘 나지?
나이스.
아나코.
그렇게, 아, 디바 개 잘하네.
우리 뒤에 원숭이 있어요.
뒤에 윈선, 뒤에 윈선, 필.
우리 뒤에 원숭이 있어.
짤.
이게 뭐야?
아, 놔둘게요, 이거. 계속 놔둘게.
에, 김 선배님, 김 선배님,
디바니 한 번만 밀어줘.
김 선배님 오늘 이거 상태 이상 걸린 횟수 금메달 만들죠 이거?
뭐가요, 뭐가요? 마이크 꺼져 있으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이번에 겐지 용검 하나로 갈게요.
하나로? 하나로 될라나?
하나로, 하나로.
내가 겐지 재볼게, 내가 겐지 재볼게요.
아니요, 상대 아나를 재워주세요. 아나만 재우면 됩니다.
안 와요? 안 와, 아.
아나 수면 빠졌어. 아나 수면 빠졌어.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겐지 용검 하나로 갑니다.
한 대로 한 개로 안 될 것 같은데?
맥크리 정면 잘라줄게. 맥크리 보는.
세웠어, 세웠어, 세웠어! 세웠어, 세웠다고!
맥크리 개피 정면에 맥크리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아나 개피 받았어요 저기.
아나 필.
아나 개피에요 일단.
인피 준비 중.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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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인피 썼어요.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이나 있네.
메카 개피.
겐지 컷.
공 아낄게, 공 아낄게.
막았다, 막았다. 아, 나도 아낄게. 원숭이 궁 안 빼주나?
윈선 궁 있어, 윈선 궁 있어.
궁 안 빼주나?
나 겐지, 저 틈 사이로 맞췄어.
이거 저 터뜨려야 돼.
와.
내가 컷! 컷!
잡지마, 잡지마! 잡으면 안 돼!
나 겐지 저 틈 사이로 맞췄어, 틈 사이로. 와. 나 겐지 틈 사이로 맞췄어. 뭐지?
맥크리 정면이요.
맥크리 정면.
겐지 용검 하나로 갈게요. 비트 다 없다. 동상 저기 비트는 다 없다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자기가 잡지 말라면서 잡는 거 보니까 약간 좀 킬수에 좀 목을 매시나 봐요, 조금.
아, 지금 말려가지고 저거라도 잡아야 내가 말려 더 굴려.
아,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재울게요, 재울게요. 냅둬요, 냅둬요, 냅둬요. 아이고.
비트, 비트, 녹임대, 녹임대.
오케이.
석양 빠졌어요.
자, 나, 솔저님, 솔저님 도와줘. 솔저님, 솔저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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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이씨.
디바 터뜨리면 나 궁 써!
나 체력도 없다, 심지어.
디바 터뜨리면 궁 써야 다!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더.
아, 나 잡혔다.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끝까지 기다리냐, 얘는.
보벼!
비볐어요,
간다!
파이팅, 파이팅.
선배님 킬이 안 나오는데.
디바 필, 디바! 디바 펑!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윈스턴 됐어! 뒤에 윈스턴 되었어요!
또 시작이다, 이 족같은.
아, 나 잔다.
그만 좀 해라! 또 겐지가 히오스탄 쏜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커지고.
거점 봐야 돼.
저 뒤에 윈스턴이 좀 밀렸어요.
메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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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간방.
좀 도와주세요. 아나 도와주세요.
마지막 한 방에, 마지막 한 방에 섬광을 쳐맞냐.
동상 정신 챙겨! 동상 정신 챙겨!
아씨, 섬광이 딱 도네 저게. 되면 끝나는 거.
야, 진짜 침착해봐, 침착해봐.
아나 필인데. 좀 드셔주세요, 왼쪽.
근데 김 선배님 살짝 이제 입딜에 비해서 조금 딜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제 착각인가요?
아, 디바가 앞에서 막고 있었잖아. 디바 안 막았으면 내가 다 잡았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선생님 저랑 같이 있어요. 나 무서워. 아유.
아, 근데 쟤들 맥크리 왜 이렇게 잘 쏴?
아니, 저 겐지 잘해. 겐지 히로스탄 쏜다. 조심해.
다음 궁 있는 사람 겐지나 솔저 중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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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다 썼어 설마 딜러들이? <laughs> 아니.
예. 뽕숭이 해야 될 것 같아. 뽕숭이 해야 될 것 같아.
똥숭이 해야 돼.
저 준비인데요.
상대 원숭이 개피, 원숭이 컷, 원숭이 컷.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루시오 반피!
오케이, 비트 빼고.
겐지 반피.
루시오 봐봐, 루시오! 루시오 포커스!
디바 썼어, 디바 썼어.
루시 보고 있어. 루시, 루시 개피, 루시 개피, 루시 개피, 루시
솔저 프리딜. 아이.
루시오 포커스! 루시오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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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루시오 컷! 얼마나 줘야 돼?
이제 1인분 하셨어요.
맥크리, 맥크리!
이제 1인분 하셨다고요.
겐지 피, 겐지 피.
겐지 질풍장 없어요.
겐지 컷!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얼마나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딸피 유혹 좋았고요.
아나 반피.
하나 필! 하나 컷!
젠.
얼마나 줘야 돼, 이씨!
아니, 이제 1인분 하셨다고요. 이제 1인분 하셨다고요. 자, 이거 역으로 뚫리겠는데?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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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거점, 거점!
야, 윈서 깨면 안 되지.
해야 돼.
솜브라님 윈서 깨면 어떡해.
거점 밟아!
으아!
위험하다, 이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야! 와, 실화냐?
거점! 간다!
와!
아, 슈발! 적당히! 적당히 좀 해라, 이씨. 거점, 거점!
비벼! 비벼!
못 비벼야 돼요.
거점, 거점, 거점!
메카 개피, 메카 개피. 벽 깨졌어요.
윌서필, 윌서필! 아, 제발 그거 그만해라!
비벼! 영분 0초, 영분 0초!
새끼야. 많이 끊었어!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석양! 막아야 돼, 석양 막아야 돼! 나이스! 동상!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나이스.
겐지, 겐지, 거점에 겐지 컷.
겐지 컷! 캐리했죠? 캐리했죠? 활 불타고 있죠? 킬, 검, 딜, 검이죠?
수고하셨습니다.
캐리했죠?
경기 종료.
자, 저분이 4금이라는데?
캐리했죠? 킬, 검, 딜, 검이죠?
최종 점수 2대1.
자, 잠깐만요. 김 선배님, 저분이 4금이라는데요? 저기, 선배님?
승리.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이스크림 거기서 고집고개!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건 너무 공짜다. 이거 성지어도 한다 이거.
성지였으면 저기서 석양 맞고 쓰러졌죠.
수고하셨습니다.
바닥에 시체 한 구 추가되죠.
카드 한 적 없지?